이른 새벽 남들이 자고 있는 사이 책을 읽기로 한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반드시 5시에 책을 읽어야 한다는 강박은 버리고 새벽에 책을 읽는 것에만 집중했습니다. 우선은 책을 읽자 라는 목표만 생각했습니다. 10분 늦더라도 괜찮다. 20분 늦더라도 괜찮다. 포기하지 말고 단 10분이라도 책을 읽자. 그런 마음가짐으로 책을 읽어 나갔습니다. 그렇게 짧은 일주일이 지나고 저에게는 작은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일찍 자게 된다. 당연한 이야기이지만 일찍 일어나서 책을 읽기 위해서는 일찍 잤어야 했습니다. 저는 수면 시간이 7시간은 되어야 다음날 컨디션이 좋습니다. 컨디션이 좋아야 스트레스도 안 받고 일하는데 능률도 올라가고 운동도 더 잘 됩니다. 그런데 수면 시간을 맞추기가 쉽지 않았는데 육체적으로 너무 피곤해서 그런지 그렇게 재미있어하는 나는 솔로 본방도 생략하고 10시 정도에 잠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 긍정적인 감정, 기운이 생긴다. 아침 독서는 하루 첫째 시간을 온전히 저에게 선물했다는 느낌인지 하루 종일 마음이 여유롭고 무엇인가 해냈다는 성취감으로 작은 것에도 감사함을 느끼고 쉽게 웃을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생겼습니다. 세 번째, 아이들에게 모범이 되었다. 저는 아들만 3명을 키우는 아빠이기도 합니다. 아이들이 보고 있다는 생각을 하지 않고 오로지 저만을 위한 도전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저녁 식사를 하며 오늘도 일찍 일어났냐는 아들을 보면서 아들이 나를 어느 정도 생각하고 있구나, 나를 좀 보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책 읽는 모습을 보고 자연스럽게 독서의 가치를 아들들이 배우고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느냐의 중요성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고작 한 주의 기간으로 생각보다 저는 많이 바뀌지 않았습니다. 많이 실망하셨나요? 하지만 이러한 도전이 계속되어 저희 습관이 되어준다면 제 삶은 분명 건강하고 긍정적으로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 힘을 통해 제가 변화하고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려 여러분에게도 큰 의미로 다가갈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고민하지 말고 바로 하자!